그렇지! 그렇지! 야이 야이 씨, 야이 다이트 받고.
예.
아 미안해! 아, 미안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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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줘! 아!
대해. 형, 삼겹살이 맛있어, 갈비가 맛있어?
네 안쪽 허벅다리살.
이게 제일 맛있습니다. 아이 씨, 진짜 밥 처먹더니 씨 진짜! 문이 열리네요. 4엔트리 찾아오죠. 결국엔 난 오멘을 pick할지 아니면 나도 5엔트리 pick할지 고민 중이죠. 어떻게 할까요? 올해 20점 입에 넣어줘? 제가 그러면 오멘하면 버스 탈 수 있는 건가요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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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아! 미안해요 여러분들. 이기고 싶어요. <laughs> 미안해요 여러분들. 여러분들이 원하는 5엔트리 저는 못하겠어요. 저는 점수에 굴복한 쓰레기예요. 죄송해요 여러분들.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습 보여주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방송인이고 제가 스트리머라면 5엔트리를 하는 게 맞겠지만 아 미안해요. 저는 이기고 싶어요. <laughs> 나 사플 못함. <laughs> 체스로 해줘. 이야! 야, 1라부터 날 속이지 마, 이게. 야! 어디 갈까요? 아... 제트님 일어나셔야 돼요. 오케이. 오라는데 말씀하세요.
A에서 적 발견.
내려왔다.
쏘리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씨. 아니, 킬조 윙윙. 이거 소리 때문에 심리적 압박 때문에.
CT 하나. CT
적군이 한 명 남았.
Nice! 이게 4엔트리지!
last CT야.
죽는 건 재미없어.
Nice. 소라나 죽었는데 니가 왜 미안하냐고? <laughs> 미안해야 돼. 아니 여러분들 그런 말이 있어요. 그 내가 아시아 서비스 배운 건데 내 잘못이 아니라도 my bad 치는 게 이 멘탈적으로 존나 도움이 돼요. 뭔 말인지 알았죠? C 가볼까? C? 여기 팔아 써줄게요.
지나간다.
눈을 시지점 적 발견. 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나 못 들어가.
내가 들어간다.
가야지 레이스 딸피.
씨발.
CT 하나 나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야, 뒤에 팬텀.
야이 개들아! 그대로 왜 줘, 개!
내 팬텀 줘.
형, 그럼 나는 뭐 써?
어? 일단 내 거니까 좀 돌려주라.
너가 죽은 건데.
돈 있잖아. 나 레이저 진짜 던진다. 주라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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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내 이길 수 있으면 가능해. 이길 수 있어.
헤븐 하나.
뭐야, 양각, 양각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씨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래, 어차피 널 믿고 한 거니까 레이지 한 번만 보여줘. 이야!
한 놈씩 처리하지.
나 갈아.
야이씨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 가라지.
가르치, 가르치. 열애형 나이스. 좋았다. 이대로 그냥 하면 될 것 같아. 어차피 헤이븐 같은 맵이 4엔트리가 오히려 더 좋거든?
그들 상대하는 게 알고 덤비라.
오케이.
우리 수비 때도 그냥 나가면 돼. 수비 때도. 걱정할 필요 없어. 씨발.
오케이.
무결점 플레이.
형 이거 썰에는 형 이거 나 생각해서 썰에는 치지 말자 형들. 썰에는 올리지 마 형들.
아, 무조건 이기는데 왜 써려는.
썰에 치면 우리 충분히 이길 수 있어.
상대 존나 못 쏴.
해보자 해보자.
텔고, 텔고. 연막 깔아놨어.
아, 레이즈 창문. 아, 아쉽다. CT 스카이 nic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Last 다 C 하나 C였어. 세이지 몰라.
CT 왔다, CT 왔다.
확인.
CT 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헤븐 조심. 헤븐 조심, 헤븐 조심.
CT 둘이라니까 뭘 해보면 조심이야. 씨, 발소리가 들려야 돼. 이 야. 나이스 팀들. 이대로 해보자. 이거 어차피
뒤를 조심해라, 이 한량들.
뭐가 유리한지 모르겠어.
피 달리자.
야, C C C C C C.
오케이, 오케이, 달리는 달리는.
아, 레이나 탁! 아니다. 아, 말 켜져 있었다. 아, 형, 아, 이기고 있잖아, 레이나 형. 좀 닥쳐봐, 씨. 닥쳐봐. 나 팔아 있으니까 빠질게.
아, 우리 오픈 설이야.
궁도 있어. 제트 형도 빠져도 돼. 씨. 아니, 레이나 형. 아, 좀 닥쳐보라고, 레이나 형.
빙 빙.
천천히.
왼쪽. 빙.
아, 내가 맞았다.
적군이
나이스!
Good.
아니, 형들 이기니까 싸우지 마봐! 어, 할 수 있어, 형들. 어, 해보자, 해보자. 진짜 해보자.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
어, 이길 수 있어.
오메 스파이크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씨. 어차피 따로 하는데 스파이크 왜 자꾸 좀 개. 형. 나이스. 야, C 열 뚫었다, C 뚫었다.
도망치는 게
야, C A 가자, A 가자. 스파 좋아, 스파 좋아, 스파 좋아.
야, A로 싸우자, A로 싸우.
야, 이 개. 야! <laughs> 씨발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야, B로 온다, B로. B로 둘.
어?
시야 차단. 시야 차단.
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까비.
쏘리.
오! 소리가!
이게 되나?
이거 반 못했으면 안 됐을 것 같은데?
터진다! 이거 터졌어!
이겼다.
터졌어! 와!
Good.
괜찮아, 형들. 수비 때 이거 자신감 있게 나갈까, 형들? 어디 나갈래? 내가 계속 팔아 넣어줄게. 왜 그래, 레이나 형. 어, 집중해보자. 어. 아, 형 욕하지 말고, 욕하지 말고, 욕하지. <laughs> 아, 잠깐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. 형들 mid 나가자, mid 나가자. 여기 연막 쳐줄게.
왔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세이지 아까 백사였는데?
Last back.
나이스!
Nice.
이번에는 길게 길게 싸우자, 형들 이거. 아, 형들 싸우지마, 싸우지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, 형들.
나이스.
형들 충분히 이길 수 있다, 충분히.
아니, 새끼들아 그만 싸우라고. 야, 이 개. 그만 싸워.
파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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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. 아 진짜 할 수 있어. 근데 이거 안 싸우면 진짜 무조건 할 수 있어. 이번에 나가자. mid 한번 나가자. mid 연막 쳐줄게.
네.
오케이. 핑 치고 나가자. 비영신들.
미 셋.
비영신 새끼들. 이런 씨발 원숭이 같은 새끼들. 비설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런 병신 같은 새끼들! 야, 나 지면 이거 씨발 MMR 개나락다. 제발 이렇게 열심히 C. 야, C 들어왔어. 오멘 반피, 레이즈 반피. 사이 채워줘야 돼. 사이 채워야 돼. 오멘 형. 그렇지. 하나 더, 하나 더. 사이트 하나 더. 사이트 둘, 둘, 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둘 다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.
스카이 딸피.
거기 있잖아 이 개. 뭐해?
스파이크 설치.
곧 흥분한 코끼리의 욕설 퍼레이드가 시작되오니 불쾌하신 분들은 20초를 넘겨주시기 바랍니다.
나가 이 개 있다고 할 거면 술다 까고 술 쓰면 되잖아 이 야 뭐해? 나가 그냥! 오냐 오냐 했더니 나중에 게임을 개같이 하네! 아 진짜 저기다 소리다 까고 궁 쓰면 이기는 건데! 새끼 진짜 있다?
털이다.
B 조심해. 가라 잡혔다. 씨 죽여버렸어. 내가 봤을 때 창문에 있을 것 같거든? Mid mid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라스트 의견.
뭘 거기야 이 뭘 거기야!
노란
여긴데!
노란 쏘리 쏘리.
Nice nice.
노란 노란.
아, 의견 남았어.
오케이 오케이. 야 진짜 이길 수 있어. 진짜 이길 수 있어 얘들아. 할 수 있어. 우리 궁도 존나게 많다. 할 수 있다. 미안하다. 아까 욕해서 미안해 레이즈. 가보자.
Nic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그렇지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! 그렇지 레이즈 잘했어!
야, 쇼, 쇼, 쇼.
그렇지! 요리 레이즈 잘했죠!
나이스.
아주 잘했죠! 그래 그렇게 할 수 있잖아! Nice nice 진짜 잘했다.
해고라슬.
아 진짜 너무 잘했어.
이 정도면 병 아님 병?
아 나 진짜 이겨야 돼 얘들아. 진짜 간절해. 야 상대방 킬조이 궁 있거든. 그러니까 A 한번 stack 박을까 얘들아?
왜, 피 어딘데?
궁 박을 때 이거 레이즈 와봐. 폭탄 까고 그냥 밀어버리자 이거. 하나 써줄게.
설정이.
아, 미안, 레이즈 놀래가지고. 야, 미안하다.
아, 씨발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야, B. 총 먹으러 오겠다.
아 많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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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
야, 총 있다?
지금 들어온다.
도망치는 게 좋을걸?
지금이야 레이즈. 이런 비
부셔, 부셔.
쇼다나.
스파이크 설치.
천천히 설하면 해. 설하면. 어 설했구나. 드론 다 있어 레이즈야. Under 하나.
수류탄!
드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 사이트. 빨리 들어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럿.
아 빨리 빨리 들어와 이 새끼야!
아니, 씨발, 벽이 있는데 어떻게 들어가?
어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
나이스.
너네 잘해.
아, 쟤네 1손 잘리면 아무것도 못하네.
그래 그래 그래. 쟤네 너네 잘해.
매치 포인트.
이번만 잘해보자.
숨통을 조여. 고마워.
요리야 나 한 번 가능하네 혹시?
오늘.
아까 욕한 거. 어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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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나 이렇게 썼어?
아 그런 적 없어.
그래, 그래.
그렇지. 제발 제발 간절. 아씨. 그렇지. 이리로 뛰어가지고. 그렇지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! 야이 야이 씨, 야이 다이트 받고.
스파이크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 미안해! 아 미안해! 미안해 미안해! 이겨줘! 아 미안해! 아 미안해! 아 미안해! 진짜 진짜 미안해!
나 던질게.
제발 미안해! 아 미안해!
나 던질게.
진짜 미안해! 제발 해줘! 아 미안해! 나 무릎 꿇었어! 제발! 제발 제발
시간 다시.
제발 제발
더 잘 숨었어야지.
제발 등 조심.
확인.
와, 야, 이게 레이나 레이즈 뒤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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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간절한 사람은, 진짜 간절한 사람은 이겨. 진짜 간절한 사람은 이겨. 진짜 간절한 사람. 와, 씨발 새끼 이거 신고 이 신고해. 이 같은 새끼, 이 같은 새끼 신고해. 야, 이 새끼 어딨냐? 레이나 이 개 신고해. 이 개 다 신고해. 왜 신고해? 왜 신고하냐고. 뭐 누구세요? 아, 레이즈님이셔? 아, 진짜? 이빨 꽉 깨물어. 새끼야, 어때 이 개새끼야. 아, 오케이. 어? 진정해요. 이미 죽었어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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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려. 야, 야, 아직 안 끝났으니까. 개. <laughs> 왜 신고하냐고. 마? 그냥 너도 게임 같이지 왜 그냥 개. 너도 게임 같이 그냥 했으니까 나도 너 그냥 장난치는 거야 이 개. 알았어? 이 씨발놈아.